다음 이제 첫 번째 미션이 공개됐잖아요.
왕의 노래.
어. 나는 나는 뭔가 예상치 못한 거였으면 좋겠어.
사실 아까 장준이 형이랑 살짝 얘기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가요계의 왕은 조용필 선배님이 아닌가.
그치. 아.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순 없잖아. 응.
에이치오티 선배님.
아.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신화. 신화 선배님.
그 보민이는 혹시 신화 선배님 알아?
그러니까 첫 번째 앨범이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 두 살 더 많아요.
거의 영택이 형 나이 정도 되시지 않았을까요?
어, 맞아요. 저랑 동갑이세요. 구십팔 년도 데뷔시니까.
그렇다고 동갑은 아니지.
아, 죄송합니다. 데뷔.
첫 번째 앨범과 너가 동갑이지. 어.
나는 워낙 신화 선배님 무대를 많이 보고 자라와가지고 나는 너무 괜찮거든.
일단 노래도 노래고 퍼포먼스도 퍼포먼스고, 근데 지금까지도 장수하고 정말 개개인적인 역량도 굉장히 강하시고.
그러면 오케이.
다수결로? 존경하는 다른 선배님 하고 싶다라고 솔직하게 드는 걸로.
본인 내키는 대로 편하게.
어, 진짜로. 찬성 손 들어. 만장일치?
오케이.
진짜 만장일치.
오케이.
만장일치.
좋아요, 만장일치.
신화 선배님의 T.O.P라는 곡을 선정하게 되었는데요. 어, 기존 안무들도 추가를 하면서 어, 또 저희의 또 댄스 브레이크를 또 추가해서 무대를 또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좀 뭔가 무대를 보실 때 하나하나 좀 찾아보시는 재미도 있으실 것 같고, 그다음에 좀 지루하지 않는 무대를 만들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신화 선배님 백조의 호수의 컨셉이 있잖아. 그 컨셉을 좀 잘 이해하는 게 좀 더 중요할 것 같긴 해.
아, 이해도가 좀 중요하긴 하지.
네, 저는 약간 이제 퍼포먼스를 다른 팀 분들은 좀 약간 강하게 나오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근데 저희는 약간 현대무용 같이 제가 네, 근데 몸이 유연하지가 않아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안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우리 골든차일드 내에 어, 연기 실력이 굉장히 풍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네, 백조로 또 이제 그 이입이 될 수 있다고요.
저는 눈물 연기 기대합니다.
표정 연기 기대하겠습니다.
백조의 눈물로.
춤, 춤 아니에요, 이거 지금? 춤, 아, 춤 아닌가요?
아, 퍼포먼스에는 표정도 있으니까.
그럼요.
대열이 편해줄 거야.
잡아드려야 될 것 같아. 네, 잡아드려야 될 것 같은데?
뭐 뭔, 뭔지 알죠? 뭔지 알죠? 뭐 뭔, 뭔지 알죠? 뭔지 알죠?
뭐, 뭘, 뭘요?
이런 거 표현하고 싶은 거 같은데? 이런 거 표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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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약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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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약간 트윙클. 약간
저런 거.
이걸 왜 이렇게 떠냐?
야, 이거는 백조도 가끔 기타를 털잖아요. 예.
댄브에 넣어야겠네.
어, 저 댄브 되죠.
근데 이런 데서 약간 다리 한번 이렇게 돌려주고, 약간 다리 한번 이렇게 돌려주고 하고 긴 팔다리를 이용해서 좀 약간 무용. 괜찮을 것 같아요. 턴 같은 것도 몇 번 넣어주고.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가지고 넣으면 어떨까?
근데 뭔가 발차기 이런 건 좀 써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이건 괜찮을 것 같아.
어, 괜찮을 것 같아.
현대무용이랑 컨셉도 그렇고 안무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평소에 쓰는 동작이 아니니까 무대에서는 잘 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많이 부담됐는데 저희가 준비한 의도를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 다치게 최선을 다해서 하나, 둘, 셋! 누구나 일 등을 하려고 하는 무대인 거잖아요. 남들이 안 한 특별한 무대를 꾸미고 싶어요.
저희 골든차일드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간다 간다 간다.
너무 멋있는데 벌써?
와, 너무 예쁘다.
너무 멋있는데 벌써?
와, 너무 예쁘다.
아, 다 너무 세다 진짜.
My love is the sea. 너도 힘들겠어. 어제 다시 찾아온 널 받아준다 했을 때 그때 내 속에 미워하는 마음들이 남았어. 날 버리고 돌아섰던 너에게 Twinkling no paradise one more your life. 그대 그 맘을 알겠어.
아, 아름답다.
내 품에 언제나 살아있고 싶은 걸 느껴. The way up and I am.
Yo, 난 항상 너를 기다리며 멋진 포즈를 준비해. 머지않아 누구보다 와이지는 anticipated. Maybe all about hard work and dedication.
목소리 좋다.
싸그리 무너져버려도 너만 있으면 it's not imagination, yeah.
D O P, D O G 널 보낸 후에 나는 알게 됐었어. 그 어떤 사랑도 대신할 수 없는 걸. 난 매일같이 기도했어. 네가 불행하길 나는 기도했어. 이젠 다시 내게로 돌아와. Twinkling no paradise one more, one more your life. 그대 그 맘을 알겠어. Twinkling no paradise one more your life. 그대 그 맘을 알겠어. 내 품에 언제나 살아있고 싶은 걸 느껴. The way up and I am.
No, I'll be gone. 이제 느껴. I gotta go back to love paradise. 이리저리 매일 밤 늘 짙은 어둠 날 덮쳐도 늘 너라고 부르는 사람은 너라고. uh, 에이 초대할게 우리 위해 세운 왕국. Come back to my kingdom.
네가 돌아오는 길에 내가 서 있을게. 준비했던 만큼만 그리움과 내 사랑과 멍이 들어버린 가슴 보여주겠어. 다시 날 떠날 생각만 행복하게 해줄게 이제.
깃털, 깃털. 아, 깃털.
그 맘을 알겠어. 내 품에 언제나 살아있고 싶은 걸 느껴. The way up and I am.
흑조를 죽였네 마지막에. 와.
백조가 흑조를 죽인 거야?
와. 아우 좋아. 와우.
엔딩 진짜 멋있다.
어, 마지막 엔딩, 엔딩 진짜 멋있다.
되게 우아, 우아하시다.
되게 우아하다. 뭔가 백조같이 우아해서 정말 와 이러고 쳐다봤거든요.
그 노래에 되게 임팩트가 셌는데 일단 도입이 일단
어우, 제가
네. 진짜 한 마리의 백조를 보는 것 같아.
춤선도 조금 부드러운 쪽으로 가서 어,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제 끝났나요? 제 무대 한 거 맞죠? <laughs> 형 너무 빨리 끝나지 않았어요? 고맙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아, 멋졌어. 내 맘속 일 위 골든차일드.